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회사 내 부서 간 알력 다툼을 한번 설명을 해볼까 하는데, 국제관계를 토대로 한번 알아볼게요. 막 어려운 게 아니야. 예전에 한번 난리 난 적이 있었죠. 지금은 이게 어느 정도까지 정리가 됐는지 잘 모르겠는데 유심히 보고 있는 일이긴 한데 뭐 흐지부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요새 보는 기사들은 그 얘기는 별로 없어요. 두 가지 정도를 볼 건데, 예전에 한번 최근에 이제 미국이 중국을 졸라 두들겨 패면서, 그죠? 졸라 패면서 이씨, 야, 이씨, 우리나라한테도 이제 야, 반도체 팔지 마. 어? 야, 쟤네, 어? 우리 거 반도체 못 사갈 거고, 니네도 반도체 팔지 마. 이 얘기를 했어. 이게 오히려 중국의 반도체 실력을 팍팍 올려줄 거다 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이거랑 그리고 또 일본에 이제 예전에 있었던 일인데 부품 소재를 우리나라에 안 판 적이 있었죠. 네. 왜냐면 일본의 정밀 그 화학 소재 이쪽이 엄청 세거든. 인정. 품질 진짜 좋아요. 진짜 미친 사람들 같아. 어느 면에서는 진짜 미친 사람들처럼 뭔가 되게 그 하나에 파가지고 거의 막 순도를 99점 막 999 말이에요. 99.99999까지 가고 막 이지랄 난단 말이야, 일본 애들이. 그러니까 오, 우리 이런 거 안 팔아. 그랬는데 어떻게 됐어? 그 뒤에 국산화, 아 그래? 어? 팔지 마. 우리가 국산화 하지 뭐 해가지고 국산화 했잖아요. 이거를 토대로 이게 왜 일어났는지. 예를 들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회사에 대해 잘 모르면, 아니 반도체 팔지 못하게 하는데 왜 중국의 반도체 실력이 일취월장하며, 그냥 만약에 우리가 계속 반도체를 팔아도 중국의 반도체 실력이 빡빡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고, 그죠? 일본이 우리나라 걸 딱 끊었어. 그러면 우리나라 망하는 거 아니에요? 왜 안 망하지? 이런 것들 왜 궁금해? 궁금해야지. 그래야지 회사 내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대충 감이라도 잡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설명을 드린다고요. 에? 일단 첫째, 회사가 사실 졸라 웃긴 게 뭐냐면, 사실 딱 하나의 목표로 이제 돌아가는 거예요. 회사는. 제가 만약에 만든다라고 하더라도 하나의 목표, 돈이죠. 네. 돈을 벌려고 만든 거 아니야, 회사는. 그렇잖아요. 물론 그 과정에서 고객의 가치를 100% 전달을 해줘야 돼요. 2배 이상을 전달해줘야지 내가 그 중에서 이제 반을 먹는 거예요. 고객에게 전달해주는 가치의 반 정도는 먹는다. 뭐 이런 개념인 건데, 이게 이제 돈이라는 이제 그 궁극의 목표를 가지고 이제 회사 내 부서들이 이제 협력을 할 것 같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존나 싸워요. 또 그 안에서 존나 싸워요. 사실은 왜냐면, 그리고 또 그런 게 있어. 책임 소재.
책임 소재 이런 것들 때문에 존나게 싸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중국이 반도체를 수입을 못하면 갑자기 중국 반도체 실력이 빡빡빡빡 올라갈 거다. 이 얘기를 회사의 입장에서 설명을 해볼게요. 여기서 딱 보이는 건 그거예요. 생산하고 구매부서의 싸움. 중국 회사에, 중국도 자본주의예요. 물론 공산당이 힘이 존나 세지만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본주의. 자기들한테 반하기 전까지는 어쨌든 건드리진 않는다. 근데 이 친구들이 생산부서랑 구매부서로 나눠져 있잖아요. 그래서 존나 싸운다고. 왜? 생산부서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존나 안 바꾸려고 그래. 소재랑 부품을 일종의, 그러니까 예를 들면 중국산 반도체가 있잖아. 응? 안 써. 내가 왜, 그러니까 공산당이 아무리 압박을 넣어도 으이씨, 내가 왜 그걸 쓰냐, 미쳤냐 내가? 어? 내가 미쳤다고. 생산부서에서 예를 들면 생산 임원이 있어요. 여러분이 이제 생산 상무야. 근데 공장이 가동률이랑 양품률 이런 걸로 평가를 받거든. 우리가 뭐 공장 가동률이 110%를 찍었습니다. 이 중에 나온 양품은 98%입니다. 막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막 경영자한테 칭찬받고 이제 보너스 받고 너 내년에도 같이 일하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잘린다고. 근데 예를 들면 중국산 반도체를 바꿨어. 한국 거, 미국 거 써가지고 양품률이 98%가 나왔는데 중국산으로 딱 바꿨더니 갑자기 70%로 팍 떨어지네. 여러분들이 생산부서 공장장이면 그걸 바꾸겠냐고. 미쳤다고? 진짜 <laughs> 내 목에 칼이 내년에 바로 들어올 텐데. 공산당이 아무리 야 중국산 걸 좀 써줘 이래도 아니에요. 불량품이 너무 많이 나와요. 막 이렇게 되면서 이제 막 방어를 한단 말이야. 근데 어떻게 되냐면 이게 구매는 어떤 입장이냐면 중국산 반도체가 싸? 야, 그럼 자국산을 써야지 하면서 생산한테 압박을 낸단 말이에요. 근데 생산은 미쳤냐 하면서 싸운단 말이야. 만약에 구매부서가 이게 이제 case by case인데 구매 임원이 존나 힘이 세요. 아니면은 사장이 야, 우리 원가 절감해야 되니까 구매 임원 네 하고 싶은 대로 해 이러잖아요. 구매 임원이 힘이 존나 세져갖고 생산을 막 찍어 눌러. 야, 우리 중국산 반도체 쓸 테니까 니네가 알아서 양품률 올려. 알아서 올려. 이렇게 팬단 말이야. 그죠? 이렇게 되면 구매가 힘이 세기 때문에 생산이 울려 겨자먹기로 가. 그러면 한 10%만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이게 보통은 생산이 힘이 세요. 정상적으로. 왜냐면 매출이 발생을 하고 생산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건드리는 거는 진짜 사장이 <laughs> 미치지 않고서야 사장도 잘릴 거 아니야. 실적이 안 나오면. 미치지 않고서야 생산이 잘 되고 있고 정상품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거기를 칼을 댄다? 아, 말도 안 되지. 진짜 원가가 그렇게 심각하다? 그럼 딴 데를 먼저 줄이겠지. 그렇잖아요. 우리가 뭐 예를 들면 그럼 생각해봐요. 로봇 청소기를 돌리는데 안 돌아가. 그러면 소비자가 막 지랄을 할 거 아니야. 그럼 바꿔줘야지. 교환하든지 환불해줘야 돼. 다 돈이잖아. 배송비만 날린 거잖아. 마케팅비랑.
그렇잖아요. 그리고 응? 다 소문 안 좋게 퍼지겠지. 그러니까 생산이 어느 정도 되고 있고 제대로 돌아가고 있으면 보통은 생산이 힘이 세요. 근데 미국이 딱 그랬잖아. 야, 우리 반도체 쓰지 말고 한국산 반도체도 쓰지 마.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구매 힘이 갑자기 존나 세져. 진짜 풀 파워로 세져. 어? 그리고 중국 공산당이 또 가만히 있겠어. 이건 사실은 뒤에 이제 또 얘기를 하겠지만 우리나라에서도 비슷하게 일어나는 거예요. 왜냐면 당연한 거잖아. 못 쓴다며. 그러면 선택지가 없다고요. 그러면 어떻게 돼? 어? 생산이 맨날 야 우리 중국 야 우리 중국산 알아 싼 거 아는데 어? 애국 좋은데 미국하고 한국산 써야지 훨씬 더 잘 나와. 어, 오케이? 안 써. 이랬는데 쓰지 말래잖아. <laughs> 구매가 임원이 가갖고 존나 패는 거지. 야, 안 나온대잖아. 똑바로 안 하냐? 미쳤냐? 야, 중국산 내가 싸게 사올 테니까, 대량으로 사올 테니까 네가 알아서 돌려 해. 이런단 말이야. 네가 알아서 QC 제대로 해가지고 퀄리티 체크 제대로 해가지고 네가 뭐 양품만 나가게 하든지 아니면 불량품 네가 최대한 줄이든지 알아서 해. 막 이러면서 두들겨 팬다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중국산 반도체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중국산 반도체 업체는 테스트를 할 데가 없어가지고 지금 발전을 못하고 있었는데 막 자기네들 회사들이 막 써주는 거야. 대박 나는 거지. 결과적으로는 처음에는 불량률이 계속 나오겠지만 뒤로 가면 쫙 올라갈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미국이 중국을 제재하는 게 진짜 등신 같은 짓이라는 얘기가 가끔 나오는 게 미국에서도 나와요. 그런 얘기가. 미국 이 중국 반도체가 여태까지 개삽질을 해도 발전을 못했었는데 지금 니네가 하는 그 짓거리를 <laughs> 때문에 걔네가 오히려 더 발전할 거다라는 얘기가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두 번째도 똑같은 얘기예요. 일본이 우리나라한테 소부장 야씨 못해 이랬죠. 최근에는 이제 다시 풀었지만 이게 소부장 그 풀면서 <laughs> 죽어나간 게 <laughs> 일본 부품 소재 업체들이에요. 왜냐면 한국에서 딱 그렇게 나오니까 진짜 똑같은 현상이 벌어진 거야. 예전에는 생산해서 야 일본산 가스가 훨씬 더 순도가 높고 훨씬 더 불량률이 안 나오니까 아무리 한국산 거 해도 뭐 한국산 한국 기업이 가가지고 제발 뭐 예를 들면 삼성전자나 하이닉스한테 가서 제발 우리 제품 소재 부품 좀 써주세요 하다 안 써줬단 말이야. 미쳤습니까? 왜 제대로 된 반도체 생산 잘 되고 있는데 그걸 바꿔요. 근데 일본이 탁 커서 했어. 구매부서 힘이 존나 또 세지는 거야. 그래갖고 생산을 존니 패. 그러면은 구매랑 옛날 그러니까 뭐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최신이니까 막 R&D 부서 이런 쪽이 이제 찌그러드는 거지. 네 알겠습니다. 한국산으로 어떻게든 돌려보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오히려 한국산 들어갔을 때 초반에는 당연히 불량률이 올라갔을 거예요. 초고순도 이건 아니었을 테니까. 어느 정도 오류도 있었을 거고 공정이 또 최적화를 하면서 또 그 부분에 있어서 또 계속 불량품이 터졌을 거고. 근데 계속 그걸 개선을 해나가니까 이제 사실은 일본이 똥줄이 타는 거지. <laughs> 저기요, 저희 것 좀 이렇게 했는데, 아니 한국산이 훨씬 싸고 가까워가지고 이게 가스 같은 그런 예를 들면 불산이나 이런 위험물 같은 거는 수요처에 가까이 있을수록 무조건 쌀 수밖에 없어요. 운송비가 엄청나거든. 근데 일본은 이제 젖된 거지. 그래가지고 우리 총 맞고 돌아가신 그 아베 열사께서 우리 거 안 팔아 했는데 한국 반도체 기업들이 오 큰일 났다 했다가 와, 잘 생산 잘 됐네, 괜찮아, 꺼져, 이렇게 된 거예요. 이거에서 이제 그거를 읽으셔야 되는 거지. 회사 내에 부서가 굉장히 여러 개가 있고 그 안에는 갈등도 있구나. 이런 거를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를 아셔야지 회사에 들어가서 어리버리를 안 쳐요. 진짜 유용한 정보 너무 많이 알려드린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셔야겠다. 부탁드립니다.